안녕하세요, 바다입니다. 장마가 엄청 지루하게 계속 계속 이어지네요. 저번 주는 비가 많이 안 오더니 이번 주는 비가 되게 많이 오네요. 다들 비 피해 없으신가요? 장마가 길어서 그런지 습해서 그런지 이제 죽어가는 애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저번 주도 몇 녀석 죽었었는데 이번 주도 오니까 이렇게, 얘는 말간이거든요. 말간 소형종이에요. 작은 애인데 여기 보면 바짝 말라서 이렇게 죽어갑니다. 자동으로 힘줬더니 여기 살짝 얘는 분리가 됐고요. 얘는 의미가 있겠나 싶다. 이거 이렇게 떼서 <laughs> 이렇게 떼서 따로 어디 밭에 올려도 볼까요? 이게 말간 소형종이라는데 약간 살짝 젤리 느낌의 이 목대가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일단은 작은 애들은 다 뜯고 얘는 포기를 하고 얘만 키울게요. 얘만 정리를 해서 얘만 다시 심어주는 걸로. 미련을 갖지 말고 지금 얘는 혼자서 살 거라고 여기 보면 실뿌리를 막 내고 있거든요. 원래 있던 목대에서는 분리가 되고요. 실뿌리를 살짝 내고 있으니까 여기 그냥 원래 있던 자리 그대로 여기다가 심어줄게요. 그냥 여기 올려놓으면 될 것 같아요. 뿌리 있는 쪽으로 이렇게. 그냥 원래 있던 화분 그대로 올려줄게요. 이렇게 뿌리를 내리면 좋고 아니면 말고. 솔직히 얘는 제가 크게 처음에는 예뻐 보였는데 요즘은 별로 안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되면 좋고 뭐 안 되면 말고 큰 미련 없습니다. 말간 소형 종량. 그리고 한 번씩 빗소리가 세게 들어갈 수도 있어요. 비가 와르르 쏟아졌다가 조금 조용해졌다가. 얘가 멕시코 폴덴시스인데요. 제가 9월달에 데려왔었거든요. 9월달에 데려와서 여기 심었는데 똑같은 거를 데려와서 언니를 하나를 주고 제가 하나를 데리고 왔는데 언니 건 엄청 컸는데 제 거는 이상하게 계속 얼굴을 줄여요. 그래서 뭐 때문인지 파보려고요. 자, 뿌리는 엄청 잘 났어요. 얼굴은 계속 소멸시키고 있는데 뿌리는 여기 보면 여기 화분 끝까지 뿌리가 내려갔거든요. 여기 이렇게 화분 끝까지 뿌리가 내려갔는데 왜 얼굴을 계속 소멸시키는지. 솔직히 물 주기도 다른 애들이랑 똑같이 주거든요. 얘가 물을 많이 먹는 건가? 그래서 분갈이를 좀 해줘 보려고요. 분갈이를 해주면 좀 나으려나? 얘가 철화에서 지금 생얼로 풀리고 있는 아이인데 목대가 일단은 뿌리는 다 뜯어버릴게요. 뿌리는 뜯어버리고 흙도 아무 이상 없고 아무것도 이상이 없는데 왜 얼굴을 계속 줄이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뿌리 내리는 걸로. 얘는 어디에 심어줄까? 작은 화분에 여기다가 심으려고 했는데 여기 화분이 작네요. 여기 화분이 작으면 안 되는데 화분을 좀 찾아볼게요. 아, 여기 심으면 되겠다. 여기다가 저번에 얼마 전에 제가 여기 멀로 뺐던 자리 여기다 심을게요. 멀로 뺐던 자리에다가 살짝 심으면 될 것 같아요. 화분이 납작하니까 그냥 그대로 심을게요. 배수층은 안 하고. 얼굴 키워져라. 얼굴. 얘는 언니 줬는 거는 제가 똑같은 애를 사와서 하나는 언니를 주고 하나는 제가 키우고 있는데 언니 거는 예쁜데 제 거는 엉망이에요. 몰래 가서 바꿀까요? <laughs> 몰래 가서 바꿔버릴까? 지금 얘한테는 이 화분이 조금 큰 듯한데 입구가 그래도 이게 화분이 납작하니까 흙이 크게 많이 들어가진 않아요. 그냥 여기다가 얼굴이 많이 커지면 좋겠습니다. 지금 마사가 이제 뜯어서 젖어 있는 상태여서 마음대로 안 되네요. 멕시코 폴덴시스 분갈이 해줬으니까 얼굴을 키워보자. 계속 소멸시키지 말고 계속 계속 소멸시키면 갖다 버려버린다. 지금 다육이한테 협박하고 있는 중이에요. <laughs> 얼굴 계속 소멸시키면 뽑아서 갖다 버려버릴 거라고. 얘들 귀가 있으면 듣지 않을까요? 그 식물이 주인 발소리 듣고 자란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뭔가를 느낄 거니까 지금 내가 협박하는 걸 느껴서 제대로 커주길 멕시코 폴덴시스 분갈이 했고요. 그리고 제가 몽실이 때 실패했었잖아요. 그래서 하나 더 데려왔어요. 하나 더 데려왔는데 이렇게 습할 때는 꽃대를 안 뽑는 게 좋은데 일단은 보기 싫으니까 그냥 <laughs> 꽃대 뽑을게요. 바짝 잘 말라서 꽃대가 지금 딱 뽑기 좋을 만큼 말랐어요. 쉽게 쉽게 꽃대 나오네요. 요번에는 실패를 안 하고 잘 키워보겠습니다. 이두거든요. 이두인데 잘 키워봐야지. 이번에도 좀 말랐는 뿌리면 살짝 정리를 할게요. 뿌리가 좀 뭉쳐져 있으니까. 이게 흙을 맨손으로 만지면 안 되는데 흙을 여기 흙에 대해 농약도 섞여 있고 이것저것 섞여 있어서 맨손으로 만지면 안 되는데 여름에는 장갑 끼면 답답해서 맨손으로 만지다 보니까 손이 엉망이 된답니다. 또 특히 제가 어저께 저기 친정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친정에서 밭에 가서 깻잎을 좀 따온다고 깻잎 김치 담아 먹으려고 깻잎을 좀 장갑 안 끼고 맨손으로 땄더니 손톱 밑이 새카맣게 물들었어요. 그래서 우리 신랑이 제보고 촌년이라 했어요. 손톱 보고 <laughs> 손톱 보고 지저분하다고. 제 동생이랑 우리 신랑이 같이 저보고 촌년이라 합니다. 이 엄지손하고 요 두 번째 손가락이 지금 엉망진창이거든요. 몽실이는 저기요, 뿌리는 제가 지금 마른 뿌리만 제거한 상태예요. 마른 뿌리만 싹 제거를 했고요.
꽃대는 이렇게 예쁘게 싹 뽑아주고, 꽃대는 솔직히 습할 때는 안 뽑는 게 좋아요. 습할 때는 안 뽑는 게 좋은데, 저는 오늘 손대면 또 오늘 키핑장 오면 요즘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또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분갈이 할 때 그냥 뽑아줄게요. 여기 2두니까 여기 직사각형분에 심어줄 거예요. 이번에는 실패 안 하고 키워봐야지. 몽실이가 색들면 되게 예쁘고 얼굴도 예쁘고 동글동글한 게 그렇게 생겼는데 예뻤었는데 3두로 2두 얘를 키워서 큼지막하게 군생을 만들어 봐야 되겠어요. 목대가 나왔으니까 살짝 얼굴을 좀 흙에 너무 파묻어 놓지 말고 살짝 당겨서 올려줄게요. 쿵쿵쿵 다 했고, 다들 진짜 이번에 주말 동안 그리고 월요일 새벽에 비가 많이 왔었잖아요. 어떻게 비 피해는 없으신가요? 비 피해는 없으신지 다들 안전 조심하세요. 물 조심하시고요. 여름에는 특히 계곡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특히 올해 같은 날, 올해는 계곡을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몽실이랑 말간소형, 멕시코 폴덴시스까지 엉망인 애들, 키핑장에서 엉망인 애들 소환해서 자, 정리를 했고요. 얘들 둘이. 그리고 얘는 새로운 애. 아이고 잘 안 비네. <laughs> 몽실이는 새로운 애. 이번에는 실패 안 하고 예쁘게 키워볼게요. 멕시코 폴덴시스도 빨리 얼굴이 커졌으면 좋겠어요. 이제 줄이지 말고. 예쁘죠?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다였습니다. 안녕.